문제 이십일 번입니다. 다음 중 데이터 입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건 물어봤습니다. 일 번 볼게요. 동일한 문자를 여러 개의 셀에 입력하려면 셀에 문자를 입력한 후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한다. 자, 이거 한번 봐볼까요? 동일한 문자를 여러 개의 셀에 입력한대요. 그러면 제가 에이 일 번 셀에다가요, 컴활 하고 입력을 할게요. 엔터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셀에 문자 입력했지요. 그 다음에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합니다. 그랬더니 동일한 문자가 여러 셀에 입력이 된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일 번은 맞는 설명. 이 번 두 개 이상의 셀을 선택을 하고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할 때, 두 개 이상의 셀을 선택하고 채우기 핸들 드래그할 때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으면 자동 채우기 기능을 해제할 수 있으며 선택한 값은 인접한 셀에 복사되고 데이터가 연속으로 확장되지 않는다. 어, 말이 길어요. 한번 다시 봅시다. 두 개 이상의 셀을 선택을 하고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할 때 컨트롤 키를 누른다. 즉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 하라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봅시다. 음, 제가 여기다가 일 급 하고요. 이 급 했어요. 자, 두 개 이상의 셀을 선택을 했어요. 그쵸? 두 개 이상의 셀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드래그를 해요. 근데 그냥 드래그를 했더니 일 급, 이 급, 삼 급, 사 급, 오 급, 육 급 자동 채우기가 돼버리네요. 그쵸? 근데 두 개 이상의 셀을 선택을 하고 채우기 핸들 드래그 할 때 컨트롤 키를 누릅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어? 자동 채우기 기능 안 되네요. 자동 채우기 기능 해제됐지요? 그리고 선택한 값이요. 요거 이렇게 선택한 요 셀들이 같이 복사가 되네요. 그쵸? 셀에 복사가 되고 데이터가 확장되지는 않지요. 지금 이 말이에요. 즉 결국은 뭐예요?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하면 복사된다 이 말이죠. 그쵸? 이 번이요. 이 번. 두 개 이상의 셀을 선택하고 채우기 핸들 들어갈 때 컨트롤 키를 누르면 어떻게 된다? 셀이 복사된다. 복사된다라는 말을 지금 길게 길게 내려 뭐야 풀어 쓴 거지요. 그치요? 자, 이 번 맞는 설명. 삼 번. 일정 범위 내에 동일한 데이터를 한 번에 입력하려면 범위를 지정하여 데이터를 입력한 후 바로 이어서 Shift Enter를 누른다. 한번 볼까요? 자, 어, 제가 이렇게 범위 지정을 하겠습니다. 여러 개의 영역 범위 지정했어요. 범위 지정한 후에 데이터를 입력합니다. 컴활 입력하고요. Shift Enter 했어요. 예? Shift Enter 했더니 어떻게 되나요? 셀 포인터가 이동이 되지요. 이렇게 셀 포인터가 거꾸로 이동이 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치요? 아, 그렇다면은요, 동일한 영역에 데이터를 입력하려면 범위 지정하고 데이터 입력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컨트롤 엔터 눌러야지요. 컨트롤 엔터를 눌러야 범위 지정한 영역에 데이터가 입력이 됩니다. 맞지요? 그러면 삼 번이요. Shift Enter가 아니라 뭐 눌러야 된다고요? 컨트롤 엔터 눌러야 된다고요. 그렇다면 삼 번 잘못돼 있네. 그 다음 사 번 사용자 지정 연속 데이터 채우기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입력하는 경우 사용자 지정 목록에는 텍스트 또는 텍스트 숫자 조합만 표현, 포함될 수 있다. 즉 텍스트만 넣거나 또는 텍스트하고 숫자를 함께 넣는 이러한 조합만 되는 거다라는 말이에요. 숫자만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말이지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지요. 음, 이렇게 봅시다. 우리가요, 엑셀 옵션에 들어가서 정렬 및 채우기 순서에서 사용할 목록 있죠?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을 할게요. 자, 여기에서 제가 뭐 눌러볼까요? 어, 뭐 컴활, 그 다음에 정보 처리, 또 뭐 있나요? 사무자동화, 뭐 이런 것들이 있나요? 음, 자, 그냥 컴활 정보처리 사무자동화 세 개만 넣읍시다. 추가했어요. 확인할게요. 됐나요? 확인했어요. 이번에는요, 제가 데이터에다 시트에다가 컴활 입력했습니다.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드래그 했어요. 어? 그랬더니 컴활 정보처리 사무자동화, 컴활 정보처리 사무자동화 연속 채우기가 되네요. 오, 이런 신기한 지고. 그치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이번엔 텍스트만 넣었지요. 방금 텍스트만 넣었지요. 그러면 자, 텍스트와 문자를 같이 한번 넣어볼까요? 이번에는 컴활 일 급도 있을 것이고 뭐 이 급 컴활도 있을 것이고, 그치요? 어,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도 있을까요? 음, 정보 처리, 뭐 일, 예전에 이 급, 일 급 있었는데 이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아주 오래된 구석기 시대 일 같아요. 일 급 정보처리, 이 급 정보처리 이러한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 제 마음대로 손 가는 대로 막 누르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요. 문자와 숫자를 같이 그냥 섞었습니다. 요거 추가 확인할게요. 확인. 자, 이번에는 컴활 일 급 넣어볼까요? 그리고 채우기 핸들 드래그 하죠. 그랬더니 오! 이번에도 아까 제가 입력한 대로 이런 식으로 채우기 핸들이 채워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오, 되네요. 문자와 문자 숫자의 조합 가능하지요. 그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어떤 거 안 되냐 말이냐면 이런 거 가능할까요? 일, 이, 삼. 자, 이런 식으로요. 제가 숫자를 임의대로 그냥 눌러봤습니다.
자, 임의대로요. 그냥 숫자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요렇게 숫자를 집어넣고요. 추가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일, 이, 삼, 팔, 오, 이, 사, 오, 육, 구, 팔, 오 이러한 순서대로 목록 추가를 했어요. 확인, 확인합니다. 백이십삼, 일, 이, 삼 아까 제가 처음에 목록 넣었잖아요. 이거 채우기 핸들 채우면 어떻게 될까요? 어, 백이십삼 복사되나요? 그렇다면 이거 연속 데이터 채우기. 엥? 백이십사, 백이십오. 아까 제가 사용자 지정 목록에서 추가했던 거는 뭐나요? 추가가 안 됐나요? 추가는 됐어요. 추가는 됐지만, 추가는 됐지만 얘는 해당이 안 되죠. 인식이 안 됩니다. 숫자만 하는 경우에는 인식이 안 돼요. 즉 문제에서 나온 것처럼요. 어딘가 갔나? 어, 사용자 지정 연속 데이터 채우기를 사용해서 데이터 입력하는 경우에 사용자 지정 목록에는 텍스트, 텍스트 숫자 조합만 포함될 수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요. 숫자만 하는 거는 안 된다라는 거죠. 요거는 인식을 못해요. 그치요? 그래서 사 번도 맞는 설명입니다. 텍스트나 텍스트 숫자 조합만 가능합니다. 그 삼 번이요. 어, 범위 지정한 거에 같은 값 입력하려면 컨트롤 엔터 눌러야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번의 답 삼 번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